자, 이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테스트 봤던 거고요. 정말 많이 틀려가지고 특히나 너네들이 많이 틀린 것들 위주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거 이 파트 일 번과 관련해서는 어디에 나오냐면 여기 나와요. 교과서 삼십칠 페이지에 있는 요 부분이었습니다. 어, 이황과 기대승이 이렇게 십삼 년간 백이십 통의 편지를 주고받는데 내용 자체가 반박을 존중하면서 토론을 이어갔대요. 이것은 객관적 태도가 아니라 개방적 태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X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주제 선정과 연구 설계 부분에서는 연구자의 가치는 개입이 됩니다. 우리가 가치가 개입되지 않는 부분에서는 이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거나 그 다음에 어 이제 결론을 내는 요런 부분들이 이제 가치가 빠져야 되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요 베버와 관련해서는 시험 문제 출제될 확률이 되게 높아요. 가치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와 관련해서는. 그래서 어, 연구 주제를 선택하는 단계에서는 가치가 작용하는 것이 객관성을 해치지 않는다. 즉, 뭐다? 가치가 개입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맞는 거고요. 자, 사회적 관계가 형성되며 유형화되고 정형화되어서 일정한 틀을 이루게 되면 사회적 상호작용이 형성된다 라고 나왔는데요. 요것과 관련해서는 예, 연구윤리가 아니라 이 첫 번째 부분이죠. 사회 구조와 관련된 부분이었고 여기 보이죠? 모두 지우면 자, 여기 사회 상호작용을 통해서 사회적 관계가 되는 거예요. 이게 먼저고 이게 첫 번째고 그러고 두 번째, 이게 세 번째가 되는 겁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이 비스, 이 지속돼서 반복된 다음에 나타나는 거라서 관계가 유형화되고 정형화되면 틀을 이루게 된다면 사회적 상호작용이 형성되는 게 아니라 사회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건 틀렸고요. 그래서 사회적 상호작용이 지속되어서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사회적 관계라고 하고 이건 다른 용어로 대체될 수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단어 뜻으로 나와 있는 말이라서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개인과 무관할 뿐만 아니라 개인을 외재하면서 개인을 제약하는 이 객관적 실재를 무엇이라고 하는가라고 한다면요. 여기 보면 음, 여기 명목론과 실재론 부분에서 모두 지우고 중요한 부분만 체크해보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어, 사회적 사실이라는 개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사회적 사실이 되고요. 여기까지 아직 공부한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 요 오 번은 맞췄는데 육 번 틀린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도 뒤르켐에 대한 이야기 잘 좀 기억해 두시고요. 사회가 개인의 외부에 실제로 존재하잖아. 사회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사회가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하는 실재론입니다. 명목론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사회 실제로는 투표할 때 개인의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정당이나 그 전체를 중시하기 때문에 요거고요. 사회 명목론에서는 사회는 개인의 행복을 위한 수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더 중요하니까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국가는 개인의 관계, 계약에 따라 성립되었으므로 국가의 의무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라고 보는 사회관. 이것이 바로 사회계약설이고요. 이, 이번 선생님 거에서 만약에 좀 특이하고 어렵게 나온다면 여기서 어렵게 될 확률이 높죠. 여기 나오는 사회계약설. 여기 있는 자료 일, 이, 삼을 모두 제대로 읽어주시고 여기 있는 학자들까지 책 이름까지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런 것들도 한번 제대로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학자와 책의 이름을 적는 거였는데 쌤이 적은 것은 로크였습니다. 로크였고요. 책 이름은 시민정부였습니다. 뭐 로크까지는 쓴 친구도 있었고 뭐 루소 친, 루소를 쓴 친구도 있었고 솔직히 여기는 제대로 알고 쓴 친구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좀 공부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사회계약설에서 그 계약의 목적은 개인이 가진 천부의 권리, 이거 좀 많이 틀렸는데 자유권 이렇게 쓴 친구도 있는데 요거는 자연적으로 주어진 권리, 자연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회계약설에서 자연권 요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명목론만을 강조하면 개인을 강조한다는 소리거든요. 사회 구조의 문제를 개인의 탓으로만 돌릴 수 있고 사회 구조나 제도가 아유, 오타가 났네요. 개인의 행위에 미치는 영향력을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다. 요것도 어떻게 될까요? 요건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개인만 강조하면 모든 개인 아니, 구조의 문제를 다 개인 탓으로 돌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신이 개인으로서 어떤 사람인가에 관한 가지는 판단과 이해를 말하는 단어의 의미는 이것도 교과서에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나오죠. 이 왼쪽에 나와 있던 말이기 때문에 자아 정체성 적어주시고요. 주변에서 관찰한 타인 행동을 따라하는 것을 동일시라고 한다라고 틀렸고요. 이걸 모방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실제 기출에서도 나왔었어요. 모방과 동일시에 대한 뜻 나왔습니다. 요거 구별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어, 요거는 이 밑에 늑대소녀와 관련된 거죠? 첫 번째 카말라, 그 다음에 아말라가 되겠습니다. 이건 순서도 있었어요. 카마, 아, 카말라, 아말라. 요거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 미래, 미래에 속할 것을 미리 학습하는 거니까 요거는 예기 사회화가 됩니다. 자, 사회화 기간은 내용에 따라 일 차와 이 차 맞죠? 그 다음에 다른 게 형성, 목적에 따라 다시 나뉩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영유아기에 이루어지는 사회화를 원초적 사회화 또는 일 차적 사회화라고 한다라고 하는데요. 요거도 좀 중요하게 체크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왜냐면 여기 요거 하나 좀 봐주세요. 여기 사회화 부분에 음, 쌤이 이렇게 딱 이거다라고 설명 안 한 것 중에 요게 있어요. 이 시기에 이루어진 사회화를 원초적 사회화, 일차적 사회화라고 한다. 요거. 요 부분 다시 한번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원초적 사회화라는 부분은 설명은 한 적이 있는데 어, 요때 나타나는 거구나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맞는 얘기가 될 거고요. 그다음 마지막 개인의 의지와 노력에 따라 상관없이 주어지는 지위는 귀속 지위가 되기 때문에 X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문제를 푸는 건데 우리가 뭐 모든 문제를 다 풀기에는 조금 쉽진 않고 음, 일부 좀 많이 틀렸던 문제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일 번, 일 번은 한번 풀고 좀 이제 넘어갈게. 자, 뭐 일 번이나 이 번이나 이런 문제는 이 안에 말이 무슨 관점인지를 찾으면 돼요. 첫 번째 보면 개인은 사회의 그림자래요. 개인이 사고하고 하는 게 다 구조에 의해서 정해진 걸 따라간대요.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음, 실재론의 관점이에요. 실제, 아이고, 너무 글씨가 이상해지네요. 얘는 실재론의 관점이다. 실재론. 자, 그러면 사회가 더 중시되기 때문에 개개인의 합의에 의해 형성되는 건 명목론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의 이익의 총합은 사회 전체 이익과 같다도 명목론이고요. 이 두 개가 보통 명목론이면 나머지 답, 디귿, 리을이 답입니다. 그래서 사회를 떠난 개인은 존재 의미 없고요. 사회는 하나의 유기체로서 외부에 실재한다, 진짜 존재한다. 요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관점. 가는 사회는 단순히 구성원의 행위와 이해관계의 집합. 근데 이거다라고 하면은 명목론인데 그 이상의 고유한 실체를 가지고 있대요. 이게 실재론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뒤에 말은 계약을 통해서 시민사회로 전환했다. 바로 사회계약서를 설명한 거고요. 사회계약서를 설명했기 때문에 명목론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실재론이 사회를 중시, 그 다음에 명목론이 개인을 중시. 근데 이제 그 명목, 아, 개, 시, 명목론에서 그 사회계약서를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사회유기체설은 가와 관련 맞습니다. 가에서 사회는 개인의 행위를 규제하거나 강제한다. 맞죠? 자, 경기에서 선수의 개인기를 강조하는 게 가가 아니라 나가 되는 거니까요. 답은 삼 번입니다. 홉스, 로크, 루소 요 세 명이 다 뭐냐면요. 사회 계약설과 관련된 사람이고 여러분들 교과서에서는 아무래도 로크랑 루소만 나왔기 때문에 홉스를 모르지, 모를 수 있는데요. 홉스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나 이론은 극단적인 개인주의에 빠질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관점을 읽고 풀어주시면 되고, 쌤이 정말 강조했던 거 요겁니다. 사회가 개인의 속성으로 환원, 교환이 될 수 없다라고 보는 것은 실재론이고요. 교환, 환원이 된다라고 보는 것은 명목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알아두시면 되고, 거의 이제 이렇게 가다가 이제 오 번을 좀 봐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 번은 아버지, 귀속지위가 아니라 아버지도 아이를 선택해서 낳았기 때문에 성취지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사회화를 목적으로 설립된 기관, 직장 자체가 사회화를 목적으로 설립했나요? 라고 하면 음, 아니죠. 자, 그래서 답은 디귿 리을이 되는데 살펴보면 부장이라고 하는 직위는 내가 열심히, 그죠? 어떻게 일을 해가지고 승진을 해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맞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승진이라고 하는 것은 역할에 대한 보상 아니랬죠? 역할 행동에 대한 보상. 아버지가 직장에서 역할 행동, 부장을 잘해가지고 부장으로 이제 부장으로 승진한 거니까 부장 이전의 역할을 잘해서 부장으로 승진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아이휴의 우리 지위 한번 볼게요. 자, 아무래도 여기에서는 귀속지위라고 할 걸 쭉 보면 동양인 우리가 못 고르겠죠. 그 다음에 장녀 고를 수 없고요. 첫 번째 여자고, 그 다음 여성 못 고르기 때문에 바로 답 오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특히나 직업과 관련된 부분들은요, 거의 대부분 뭐 세습되는 거 아닌 이상 거의 성취지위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요런 문제가 어려워요. 쌤은 이제 요거 칠 번 문제랑 여기 뒤에 있는, 어, 연구에서는 요거 하나만 보고 마무리를 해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칠 번 같은 거 문제 풀 때 심지어 두 개 고르는 거였어요. 자, 기역은 공식적 사회기관, 회사잖아요. 회사는 공식이 아니라 비공식적 사회기관입니다. 니은, 상무이사는 비읍, 사위라고 하는 것과 달리 후천적 노력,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사위도 내가 결혼을 해야 얻을 수 있는 직위입니다. 이 사위라는 직위, 내가 결혼을 해야 누군가의 사위가 되겠죠? 자, 디귿, 임원 자격 연수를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무이사로 승진이 결정됐대요. 그러니까 상무이사, 뭔가 임원인가 봐요. 자, 그래서 그렇게 되게 되면 예기사여 미리 준비하는 거고요. 자격 연수에. 자, 그 다음에 재사회화. 결-, 어떻게 보면 이걸 통해 가지고 다시 사회화를 하게 되는 겁니다. 맞고요. 자, 리을. 새로운 시스템의 성공은 갑의 승진. 승진은 역할 수행에 대한 보상은 맞습니다. 하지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역할에 대한 보상이나 제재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시옷, 가족을 통해서 우린 사회생활에 필요한 다양하고 전문적인 지식을 학습한다? 아니죠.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가족은 기초적인 지식 같은 거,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식사 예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학습하게 됩니다. 정답은 삼 번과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여기 넘어가서 십사 번. 다음 사례에 나타난 연구 윤리상의 문제점이거든요. 연구 윤리상의 문제점. 가볼게요. 십오 세 이용가로 분류된 특정 게임들이 청소년에게 해로울 수 있다는 전문가의 의견을 접하고 그럼 얼마나 이렇길래? 라고 해서 선정성, 폭력성, 사행성 정도를 확인하려고 한대요. 그래서 공고를 보고 지원한 청소년과 성인에게 여덟 시간씩 이 게임을 실행하게 했대요. 그래서 어, 응답하게 했는데요. 우리가 딱 봐도 뭔가 더, 뭐가 떠오르죠? 음, 십오 세 이용가래요. 자, 그런데 어떻게 했어? 어, 선정성, 폭력성, 사행성을 확인할 건데 그걸 청소년에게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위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연구 결과를 다른 목적으로 썼다는 얘기 없고요. 출처 밝히지 않았다라는 얘기 없습니다. 개인적 이해관계는 막 내 친구를, 나, 내 친구에게, 뭐 나한테 돈이 되는 이런 건데요. 이런 거랑 반영해서 자료 선별한 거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죠. 연구 대상자가 이런 선정성 있고 폭력성의 사행성 정도를 만약에 느끼게 되면 어, 이거는 피해가 줄 수 있잖아요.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별, 결과 발표 단계에서 익명성 보장했죠. 그래서 이것도 해당 안 되고요. 정답은 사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 살펴봤는데 만약에 이제 돌려받았을 때 어, 나머지 거 중에서도 선생님 전 이해가 안 돼요 하는 친구들은 쌤한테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쌤이 어, 전날 너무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어, 이거 하고 자, 늦게 자면 좀 힘들 것 같아서 되게 일찍 잤거든요. 어, 미안하고 다음 주에는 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안녕.